오늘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운영하고 계시는 어, 이강훈 차장님이라고 계십니다. 그, 그분이 전취모를 통해서 학점은행제를 신청하시는 분들을 관리해 주시고 계세요. 이제 삼 회차 시험이 끝났죠. 이십육 년 일 회차까지 텀이 좀 있습니다. 그때까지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만들어서 어, 내년에 산업기사나 뭐 기사 뭐 이렇게 예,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 이것저것 알아보려고 이강훈 차장님한테 좀 시간을 내달라고 <laughs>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강훈 차장님 제가 전화로 한번 모셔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이강훈 차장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학점은행제 관련해서 좀 궁금한 점 이런, 이런저런 것들 예, 제가 좀 여쭤볼 건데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항상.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우선 소개부터 잠깐 해주실까요?
네. 아, 예. 저는 지금 이제 학점은행제 쪽에서 십이 년 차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이자 담당자로 근무를 하고 있는 이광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학점은행제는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학점은행제 온라인 강의는 어, 사이버대학교랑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이버대학교는 사립대학교 개념으로 기관, 개인 기관이 운영을 하는 기관이라고 하면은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버대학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학점은행제의 장점은 뭐 사이버대학교는 이 년제 대학교 졸업장을 따려면 이 년이 걸리고 그리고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장을 따려면 사 년이 걸리는 반면에 학점은행제는 학습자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해주신다면 그 기간을 많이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 그러니까는 그 학생들이 학점 딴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랑 똑같이 예, 이제 그 사회에서 직장 다니면서 학점을 취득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동일하게 직장 다니면서 온라인을 통해서 학점을 취득하는 거는 뭐 학점은행제나 사이버대학이나 일반 대학교나 다 동일한데 이제 학점은행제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그 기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효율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예, 예. 네. 학점은행제는 어떤 분들이 이용하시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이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빠른 기간 안에 내가 필요한 조건을 맞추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전취모 선생님과 같이 진행하는 상품 중에 하나가 이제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춰야 되는데, 이, 네, 근데 이게 우리가 보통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 뭐 몇 년의 경력을 쌓아야 되거나 아니면 이제 관련 전공의 대학교를 졸업을 해야 이제 우리가 기사 시험을 볼 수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맞아요. 예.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비전공자이신 분들이나 고등학교 졸업자이신 분들은 대학교를 다시 다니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 직장 생활하면서 대학교를 다니려면 뭐 야간 대학교를 간다거나 뭐 사이버 대학교를 간다거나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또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기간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제 방법을 못 찾으시다가 기간 단축을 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 쪽으로 문의를 주시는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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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좀 결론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단기간에 내가 필요한 자격 조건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 예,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학점은행제가 굉장히 효율적일 수 있죠.
음, 음. 네. 음.
단순히 뭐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공부 계획을 세우고 쉬는 동안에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분들한테도 비전공자라면 학점은행제가 제일 단기간에 갖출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음, 음.
네네.
응- 응시 자격을.
네, 맞습니다. 응시 자격을 만들려고 하실 때.
음. 그러면, 그러니까 경력이 아예 없으세요.
네. 네네.
예, 뭐 관련 학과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냥 고등학교만 졸업을 하셨습니다.
네네.
그런 분들은 산업기사 응시하는데 기간은 한 얼마나 걸릴까요?
네. 어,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일단 뭐 자세한 디테일한 부분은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이 문의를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사십일 학점을 만들면 산업기사 시험에 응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예, 네, 음, 음,
어, 근데 이 사십일 학점을 만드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 최소, 최단 사 개월에서 최장 팔 개월 정도 소요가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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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학습자분들의 노력 여부에 따라서 사 개월 만에 끝낼 수도 있고, 아니면 팔 개월 정도 소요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노력이라는 게 과제나 뭐 시험을 봐서 뭐 떨어지거나 뭐 이런 건가요?
네. 음, 그럼 살짝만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사십일 학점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어, 방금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학점은행제가 한 학기에 최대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 이십사 학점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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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 한 학기라고 하는 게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러면 사십일 학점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십사 학점밖에 못 듣, 못 듣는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대략적으로 한 십칠 학점 정도가 부족한 거잖아요, 선생님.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부족한 학점을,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그거를 또 학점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예를 들어서 그래서 뭐, 예, 이제 뭐 매경 테스트란 자격증이 가장 일반적인 자격증인데, 보통 직장인분들 기준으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공부를 했을 때 취득할 수 있는 정도의 자격증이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내가 온라인 강의 한 학기 이십사 학점 플러스 매경 테스트 합격, 이 두 가지를 병행을 하게 되면 사 개월 만에도 사십일 학점을 만들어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오, 음. 아, 그래서 그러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점을 이십사 학점을 취득을 하고 그 외적으로 그 아까 전에 뭐 매경 테스트요?
네. 네. 네, 매경 테스트라는 자격증이 있어요.
예, 매경 테스트랑 그 자격증은 그 일 년에 한 몇 번 정도 있나요?
어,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있습니다.
아, 한 달에 한 번씩 있어요.
네네네네.
아, 그럼 언제든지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네요. 그, 그거는.
네, 맞습니다, 선생님. 네.
아, 그, 아, 그래서.
네네.
그래서 이제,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하시면, 이제 만약에 지금부터 시작을 하신다 하시면, 사 개월 동안 이십사 학점을 취득을 하시고, 또 중간에 그 매경 테스트라는 자격증을 취득하면, 예, 취득하면 사십일 학점 인정이 돼서 내년 일 회차 때 산업기사 응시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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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행을 하시면. 네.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어,
그래서 만약에 너무 바쁘셔가지고, 예, 이제 뭐 나는 전기산업기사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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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예, 이제 그러신 분들은 어, 그냥 매경 테스트란 자격증을 취득을 안 하고 그냥 온라인 강의 두 학기 팔 개월 과정으로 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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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내년 일 회차는 못 보지만 내년 이 회차부터는 보실 수가 있으신 거죠.
아, 그게 또 뭐 방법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매경 테스트를 취득하면은 한 학기가 단축이 되는 거고, 매경 테스트를 취득을 안 하게 되면은 그 부족한 학점을 이 학기 때 연장을 하는 거니까 이제 사 개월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선생님.
예, 예, 예. 아, 아. 이 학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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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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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되면은 내년 이 회차로 밀리게 되는 거고, 만약에 자격증을 따서 기간을 단축을 시키면 내년 일 회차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 예, 아, 예, 예, 그렇게 되겠네요. 그 매경 테스트라는 그 자격증이 많이 어렵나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사실 난이도를 제가 어렵다 쉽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 애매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학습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기준이 보통 직장인분들 기준으로, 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이제 하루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했을 때 취득할 수 있는 난이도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합니다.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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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네. 네, 예, 예. 어, 누구나.
네네. 네, 그쵸. 일반적인 기준으로. 네.
예. 그리고 이제 그거랑 이제 학점도 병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까지 하면은 많이 벅찰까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이거는 상담 시에 제가 조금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긴 해서, 예, 제가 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학점은행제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예, 제가 이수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사실은 자, 학습자분들은, 어, 전기산업기사 공부랑 그리고 매경 테스트 공부에만 집중을 하셔도, 어, 학점은행제 온라인 강의는 크게 어려움 없이 이수할 수 있도록 제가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네네. 네. 예, 예. 어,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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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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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본인 열의만 좀 가지고 시작하면 되겠네요.
네네. 어, 맞습니다. 근데 학점은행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담 없이 진행을 하셔도 제가 이수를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전기산업기사 공부에 대한 열의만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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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이번에 질문 드렸던 건 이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었고, 이제 뭐 전문대나 뭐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나는 기사를 보고 싶어 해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기사 응시 자격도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가능하죠. 어, 그러니까 기사 자, 기, 그 기사 응시 자격도 제가 조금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산업기사는 사십일 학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어. 예, 예, 예. 네네.
기사 같은 경우는 백육 학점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선생님.
예. 어, 어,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보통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팔십 학점 정도는 취득을 하고 졸업을 하세요.
네.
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팔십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가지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백육 학점에서 팔십 학점을 빼면 이십육 학점만 이수를 하시면 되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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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전에 이제 그 학점은행제로 한 학기에 최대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 이십사 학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또 이 학점이 부족해요.
이십사. 음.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학점은행제로는 이십일 학점만 듣고요.
예.
이십일 학점만 듣고 요거는 보통 이 주 정도를 공부를 했을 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또 하나가 있어요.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이제 그거를 취득하게 되면 또 육 학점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육 학점짜리랑 온라인 강의 이십일 학점을 병행하게 되면 이제 비전공 전문대학교 졸업자이신 분들도 기사 응시 자격까지 한 학기 사 개월 만에, 예, 취득을 하고 내년 일 회차부터 모두 응시가 가능하신 거죠.
예. 어, 예, 예. 어, 아, 그런 식으로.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전문대 지금 졸업하신 분들은 그 전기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데 나는 관련 학과가 아니다 해도 관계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도 사 개월이면 끝납니다.
오, 그럼 기사 응시 자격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선생님.
어, 그럼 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나는 사 년제 대학교 졸업은 했는데 관련 학과가 아니라서 전기 관련 시험을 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런 분들도 학점은행제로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네, 이게 좀, 어, 제도가 조금 아이러니한 게 제가 방금 전문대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이십육 학점만 더 이수를 하면은 기사시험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백육 학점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학점은행제로 새로운 학위를 취득을 해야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어, 어, 아,
이제 관련 전공을. 근데 이게 예, 뭐 사 년이 걸리는 게 아니고 비전공 대학교 졸업자분이 학점은행제로 다른 전공의 학위를 취득을 할 때는 사십팔 학점만 이수를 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보통 요거는 일반적으로 두 학기, 팔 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내년 삼 회차부터 응시가 가능하게 될 겁니다.
어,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대학교 비전공자이신 분들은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삼 회차부터 기사시험을 볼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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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 년제 대학 졸업하신 분들은 그러면 차라리 전문대 나오신 분들이 더 유리하네요.
네. 그렇죠. 기사 응시 자격은 더 빨리 맞추실 수가 있죠.
어, 진짜 아이러니하네요, 진짜.
네. <laughs> 네.
예.
아이러니합니다. 네네.
어떤 상황이던 본인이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던 관계없이 학점 은행제를 통해서 충분히 응시 자격을 만들 수가 있다.
네. 네.
음.
그러면 뭐 지금까지 전취모에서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 차장님이 진짜 잘 해주셨는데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전취모에서 차장님을 통해서 학점은행제를 진행을 하게 되면 뭐 전취모 회원님들한테 뭐 돌아가는 혜택 이런 것들 있나요?
네네. 네네. 어, 있죠. 있습니다. 어, 그거를 좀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제 수강료 부분에 대한 혜택을 어, 드릴 수가 있고요.
네네. 네네.
근데 사실 수강료에 대한 혜택이 뭐, 제, 저희 교육원 내에서는 저렴하게 이제 안내를 드리겠지만, 물론 이제 여기저기 비교를 하다 보면 이제 저희보다 더 비싼 곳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저희보다 할인율이 조금 더 높은 교육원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어, 이제 수강료 할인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로 해드리고, 별도로 또 혜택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학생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도 학점은행제 온라인 강의는 부담 없이 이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이제 이수를 도와드린다라는 거, 그게 이제 예, 첫 번째 혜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음, 음. 음. 어. 예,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민간 자격증이라는 혜택이 있어요.
네.
이제 이거는 뭐냐면 어 이제 뭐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이런 자격증들은 국가 자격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취업을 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자격증들인데, 이제 민간 자격증은 어 이거를 좀 나중에 이력서를 쓸 때나 스펙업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들.
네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안전관리사 아니면 예, 뭐 학교 안전 예방관리사, 뭐 심리상담사 이러한 이제 민간 자격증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도 개수에 상관없이 또 제가 어, 무료로 다 수강하고 취득할 수 있도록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어. 어. 예, 예. 예.
네네.
어, 그게 무료예요?
네, 무료로.
오.
네, 민간 자격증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 있고, 어, 뭐 자세한 내용은 상담 시에 어, 좀 이렇게 제가 풀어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 선에서는 제가 요 정도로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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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네. 그 준비하는데 차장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예시를 하나만 들어주신다면 어떤 식으로 이렇게 도와주신다는 말씀이시죠?
어, 제가 이제 관리를 해드리고 도움을 드린다라는 부분은 학점은행제가 일반 대학교처럼 똑같이 이제 출석 체크, 그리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어, 이런 과정들이 쭉 있는데, 어, 이제 이런 것들을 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예, 제가 이제 어, 뭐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고, 예, 그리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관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전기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선생님 통해서 전기산업기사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도, 예, 이제 학점은행제는 크게 부담 없이 이수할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예, 관리를 도와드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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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세한 내용은 이제 상담을 신청하시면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아무래도 유튜브 상에서는 오픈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제한적이다 보니까, 예, 제가 상담 시에는 조금 더, 어, 혜택으로 더 다가올 수 있게끔 <laughs> 그렇게 제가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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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지금 뭐 질문 하나 들어왔는데요.
네.
군인 복무 중인 병사도 가능한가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우, 네, 누구든 다 가능하십니다.
아, 군인도 돼요?
네, 어차피 뭐 피씨, 모바일 수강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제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군인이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예. 병사인데?
네, 병사도 가능합니다.
오.
네네.
아니, 그 병사들은 그거 언제 해요, 그러면은? 그거 과제 같은 거, 이런 거?
어, 보통 이제 개인정비 시간에 강의를 틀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요.
아,
요즘 이제 문의 주시는 이제 군복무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강의 듣고 자격증 따고 이런 거를 좀 자유롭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군복무 하시는 분들도 어, 뭐 이제 피씨나 모바일을 통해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예, 누구든 다 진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예. 아, 병사도 뭐 서류상으로 뭐, 뭐 안 되는 건 없단 말씀이시죠?
어, 네네. 다 합법적인 거고요. 예, 이제 병사이신 분들도 어, 이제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 아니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예, 다양한 분야에서 학점은행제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 좋은 정보 오늘 또 많이 예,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